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11월 11일 테크투데이 시작합니다. 오늘 테크투데이에서도 계속해서 갤럭시 S24 시리즈에 관한 내용 전해드리도록 할 텐데, 그 전에 먼저 이번 S24와 함께 발표될 추가적인 액세서리에 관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8월 국내에서 진행됐던 갤럭시 언팩을 통해 새로운 갤럭시 워치6 시리즈가 발표됐었는데, 이번에 새로운 웨어러블 액세서리가 갤럭시 S24 시리즈와 함께 발표될 것이라는 부분이 새롭게 확인되었습니다. 새로운 웨어러블은 차세대 갤럭시 핏 제품으로 갤럭시 핏 3라는 네이밍을 가지고 출시할 것이며, 공식 렌더링이 유출되었는데 해당 렌더링은 저작권 문제로 인해 영상에 포함시키지 못하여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렌더링을 확인해보시면 샤오미 미밴드 7과 비슷하게 직사각형 형태를 가지고 있고, 오른쪽 사이드 부분에는 전원 버튼이 있으며 OLED 스크린이 탑재되고 심박수 측정 센서, 자이로 센서, 가속도계 센서, 취침 트래킹 등 건강에 관한 센서들이 탑재될 것으로 보여지며 49,500원에 책정됐던 갤럭시 핏2보다는 조금 더 비싼 가격으로 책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갤럭시 S24 시리즈 전면 강화유리 필름 실물이 추가적으로 IT울츠가 아이스유니버스를 통해 유출되었습니다. 물론 보호필름이 정확한 베젤 크기를 알려주진 않지만 대략적으로 확인해보시면 베젤이 굉장히 얇아 보이고 S24 울트라는 거의 플랫한 2.5D 보호필름이라고 언급된 걸로 보아 실제로 플랫에 가까운 2.5D 디스플레이가 탑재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번 S24 시리즈에서는 삼성 가우스라는 생성형 및 클라우드 AI 탑재가 중심이 될 것이라고 전해드렸었는데, 해당 기능을 통해 어떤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는지 추가적으로 삼성으로부터 일부 공개되었습니다. 먼저 이번 갤럭시 AI 삼성 가우스를 통해 AI Live Translate Call, 그러니까 실시간 통역 통화 기능이 탑재된다는 내용이며, 이를 통해 실시간으로 상대방의 언어로 통역에 전달해주고 오디오로도 들을 수 있고 텍스트 형식으로도 표시가 된다고 하며, 추가적으로 아이스유니버스에 의하면 가우스를 통해 카메라 촬영 시 최대한 좋은 퀄리티로 찍힌 사진들만 픽해주고 사진 및 영상 촬영 부분에서 유용하게 쓰여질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지난 테크투데이를 통해 이번 S24 울트라에서는 10배 광학줌을 지원하는 10메가픽셀 망원 카메라가 탑재되지 않고 5배 광학줌을 지원하는 50메가픽셀 망원 카메라가 탑재될 것이라는 내용 전해드렸었습니다. 추가적으로 센서 크기 부분에 대해서도 언급이 되었는데, 이번 S23 울트라에서는 3.2분의 1인치 크기의 센서가 탑재되었지만 이번 S24 울트라에 탑재되는 5배 50메가픽셀 망원 카메라는 2.52분의 1인치 크기의 센서가 탑재되므로 센서 크기는 S23 울트라보다 살짝 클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따라 10배 디지털 줌을 했을 때 어느 정도 광학줌의 수준의 퀄리티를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오늘 테크투데이 소식은 여기까지이며, 영상 마치기 전에 S24 통신사 사전 예약 관련 광고 하나 전해드리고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이번 1월에 발표될 갤럭시 S24 시리즈 통신사 사전 예약 광고는 아이폰 15에 이어서 폰의 달인과 함께합니다. 폰의 달인에서는 삼성 공식 사전 예약 사은품 외에도 폰의 달인만의 단독 기기값 할인 혜택 또는 최신 웨어러블 사은품을 증정받을 수 있습니다. 폰의 달인에서는 이번 갤럭시 S24 시리즈 통신사 단독 기기값 할인 혜택을 통해 기기 할인을 받을 수 있고, 거기에 추가로 기본 통신사 선택약정 25% 요금 할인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단순히 사전 예약에 대한 알림 수신만 받도록 신청을 하는 것으로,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여 사용하는 통신사를 선택한 후 알림 신청 버튼을 누르고 원하는 모델과 정보를 입력하면 알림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차후에 사전 예약 시작 전에 가격이나 조건을 확인한 후 마음에 들지 않으면 배송 전까지 언제든지 취소가 가능하니 참고해 주시길 바라며, 추가 할인을 받으려면 폰의 달인에서 통신사 사전 예약하는 방법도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